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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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우리 보리였습니다. 인사하는 보리였습니다. 자, 한번 우리 운동이 어디 있어요? 운동이 아까 뒤에.
타라. 어디 놀러 오셨나봐요. <laughs> 어디 놀러 오셨어요? 이게 뭐죠? 이게 뭐예요? 이날만을 기다려. 치명적인 디테일. 아, 귀여워. 돌아! 빛나 돌아! 빛나 돌아! 아니 뭐, 빛나야! 빛나 돌아! <laughs> 빛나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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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이? 우리 리본 너무 창피하네.
보리야, 리본 창피해? 빛나! 빛나 무서워.
왜 무서워? 무서워.
우와, 바다다.
너 빨리 놀고 싶지, 박보리. 어?
그러니까 빨리 내려라.
빨리 내리고 싶지, 지금.
여기까지 배추, 테디, 가을이 순으로 가겠습니다. 우리 배추요, 배추에게는 우리 숙박권 1등 상품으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보리야, 이리 와! 보리야! 보리야!
근데 다만 우리 숙박권은 지금 바우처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인적사항 우리 오른쪽으로 가셔서 우리 지금 작성해 주시고요.
잘하는데! 옳지! 옳지! 옳지!
우리 2등, 1등, 2등, 3등 하셨던 우리 세 분
옳지! 야, 보리야, 이 발 뭐야, 이거? <laughs> 어? 발 뭐야, 이거?
너 아까 막 빛나 막 너 혼자 살겠다고 막 밀치더라.
옳지, 옳지, 옳지. <laughs> 스파나 해, 스파나. 야, 박보리 스파나 하라고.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니, 엄마, 얘 너무 불쌍해.
자, 이어서 우리 반려견 우리 개인기 장기자랑이
빛나.
몰라요. 왜냐면은 우리 9월 10월에 했던 우리 조상대 같은 경우도 어머니 반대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시작!
빛나야, 너 수영을? 너 배웠잖아. 배웠잖아, 우리.
그냥 상상수영 해라. 아니 얘들아, 이게 뭐야? 얘들아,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게? <laughs> 이게 뭐죠? 이게 뭐예요? <laughs> 이게 뭐야? 야, 너네 돈 들였다고. 수영 잘해라고. 할 줄 알잖아.
와, 멋지다.
와.
우와. 봐봐, 여기 봐봐.
야, 봐봐. 얼마나 멋있어.
봐봐, 빛나. 와.
<laughs> 난 모르는 일이야.
자, 이게 리트리버 세 마리가 우리 지금 나와주셨는데 5분 뒤에 저희 베스트 드레서 진행하려고 합니다.
옳지, 잘했네. 잘하네. 너무 잘하네. 깍깍.
우리 같이 우리 출전하는 거예요? 우리 듀엣인가요? 아, 모르는데. 자, 돌아 하고 있는데 줄 때문에 지금 걸리는 것 같은데 줄 때문에 지금 걸려요. 줄 놓고 우리 빡빡이 세 바퀴, 네 바퀴. 빵, 빵. 욕심, 하이파이브인가요? 욕심같이? 좋습니다. 여기까지. 죄송한데 그만하셔도 되는데. 빵, 안 풀어. 빵, 빵. 이거 너무 귀엽죠? 이거 너무 귀엽죠? 이거 너무 귀엽잖아요. 네. 내려. 그래서 귀여워. 어머, 어머, 이거 괜찮다. 이거 괜찮다. 오, 그렇죠. 오. 아, 우리 마지막 우리 꼬마 친구 이렇게 나왔는데 아이 이름이 어떻게 돼요? 보리. 우리 보리는 어떤 개인기 있죠? 보리는 인사를 잘해요. 아, 인사라면은 엎드려서 인사하는 거예요? 어떻게? 앉아서 인사. 보리 인사 한번 보겠습니다. 보리 앉아. 앉아. 보리 하고 있어요 지금. 보리, 아, 손 잘했고, 손 잘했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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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아, 간식이 없으면 안 해요. 아, 우리 보리 마지막 앙코르 인사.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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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우리 보리였습니다. 인사하는 보리였습니다. 자, 한번 우리 운동이 어디 있어요? 운동이 아까 뒤에 있어요. 아, 뒤에 왔어요. 알겠습니다.
보리야, 참가의 의의를 두자.
우리 이런 거 드릴 테니까.
<laughs> 잘했어.
자, 이어서 우리 이제 베스트 드레서 우리 콘테스트 이제 진행 중인데요.
좀만 더 고개를 했으면 1등 했을 수도 있는데. 보리야.
공손하게 가르쳐줘야 될 것 같아.
자, 우리
그래, 공손하게 했어야지.
제가 지나가는 우리.
아유. 보리야, 뭐해? <laughs> 에휴, 에휴, 20대장들아. 아유, 아유, 오니까 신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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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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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이거 먹을래? 응. 우리 이거 먹을래? 기다려. 빛나 기다려. 줄게, 줄게. 가만있어, 가만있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난리야. 지금 물놀이 하고 와서 배고파, 지금.
기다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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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유, 아유, 난리, 난리. 보리 줘줘라.
여기로 보이네. 아우리진이 저기 있거든? 핀테크 그게 어디야? 가로수길? 가로수길? 이게 있거든? 그 집 자주 가지. 그 집만.
응, 맛있다.
얘 안 되는데.
보리 인기쟁인데?
인기쟁이네? 그냥 인기가 어떡해.
보리야.
내가 얘 싫대.
지쳤어요.
피곤해요.
피곤해요. 어때? 그래도 좋지? 박보리. 어때? 오, 표정이 감성에 젖었는데 지금. 어?
박빛나는? 응? 아유, 아니야? 빛나면 쌩쌩한데. 보리야.
아니야, 얘 3살 때도 이랬어.
나이가 문제가 아니야. 타고난 체력이 약해. 자, 보리야.
보리야, 아파, 아팠어?
눈치가 있어.